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뒤를 돌려고 했는데 캐슬이 다 막아놨더라고.
그러게 잘 보고 다니셨어야죠.
그래서 들어가려고 공사하는데 공사하는 쪽을 보고 있더라고. 너무, 너무 잘 막아놓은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상대가 진입루트가 뻔해졌잖아.
그러니까 지연되고 오래 걸렸잖아요. 킬 많이 했고 이겼고 결국엔.
아,
이게 실력이야.
아,
맞은편 계단에 아까 예거 있었거든?
OpFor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죽었고. Last B site였어 아까.
A, E, 안에 B 아니 A,
B다 B B
어디에요?
A 같은데.
B 맞는 거 같은데?
B.
어.
난 어떻게 맞았냐?
OpFor
아니,
아니야,
neutralized.
서로 다른 <laughs> 어디 봐야 돼.
제가 잘못 들었나 봐.
아, 나 바지를 바꿔야 되나?
팬티만 입고 다니는 건 어때?
아니 이 바지 입을 때마다 이거 벨트 그쪽에서 쇠독 올라오는 것 같아.
봐야 봐.
간지러워.
바지를 입는데 쇠독이 올라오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그 단추가 그 뒷부분 색으로 돼 있잖아 원래. 그게 배 쪽이 닿다 보니까는
그럼 팬티를 올려서 입자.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아니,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안감을 대든지 속에 뭘 입어.
우리 엄마는 그런 거 하면 욕한다고. 그런 거 부탁해.
그러면 속옷을 입어가지고 그
예.
<laughs> 속옷은 속옷은 입고 댕기지.
팬티 안으로 넣으면 되잖아.
아니 근데 흰티를 입지 않아요?
아니, 나시 같은 거 입어가지고 반주 안으로 넣으면 되잖아.
흰티 입으면서 넣지 않아요?
나는
아니
<laughs> 그게 뭔.
나시는 안 입어.
그냥 복대해, 복대.
아이씨,
완벽하네.
뭐 개복 수술했냐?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POF의 연장 충혈은 좀 그런가?
1, 2, 지금이다.
어우,
좋아!
어머나.
쉣. 기차에 누가 있나 본데? 와, 이걸 저? 아, 이거 러브샷. 연장총회라서 러브샷 났다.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예. 후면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OpFor last stop, 5 seconds left.
천천히 눌러요 빨리.
이야!
오른쪽. 악필님 보자마자 바로 앞에 가요.
이야!
Mission initiated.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왼쪽 방에 바로 있거든?
바로 있어요. 오른쪽 앞에.
아.
Down to
어?
어?
졌어요?
대글 들어, 대글! 미친놈아.
어이, 미친.
9발 남았네. 못 버틸 것 같은데?
왜 개판이야?
오른쪽이잖아.
이렇게 움직여야 돼. 어, 불안해 갑자기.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어어, 뭐해, 왜.
그거 아니야. 오른쪽.
라이, 라이.
뭐 어디 보는 거야 도대체?
와, 와, 진짜, 진짜.
아 진짜 답답해. <laughs>
아, 왜 저러는 거야?
아, 이걸 줘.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laughs>
왜 저러는 거야?
Mission failed.
진짜 정신없네, 에임이.
내가 설거지도 못하고 양이들이랑 인사도 못.
지금 하면 되지.
지금 애들 둘 다 올라왔어. 근데 이건 인사가 아니거든요.
뭔데요? 말할라?
아니, 그놈의 말할라줘요.
<laughs>
어, 너 동물 키우면 원래 와랄라 해줘야 돼.
개박수?
못 참음.
혹시
애완동물 있으면.
그래서 날
그거임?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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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애들 싫어해. <laughs> 개나 좋아하지.
<laughs>
고양이는 싫어해.
그 짤 원래 그것도 싫어하는 거였잖아.
그래요.
물어 뜯으려 그랬는데 그 주인이 손 빼던 게 찍혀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거잖아.
아, 그 흰색 고양이.
음. 개가 아니고 고양이구나.
저 본 건 아니, 걘데?
개야?
제가 본.
갠가?
아 몰라. 아무튼 그 갠지 고양인지 나발인지 아무튼.
그래, 흰색 색깔.
음.
맞아요.
아, 말티즈 같은 거였던 것 같아.
네네네, 맞아요.
걔가 물어 뜯으려고 막 몸부림치고 있는 그 장면이었음.
<laughs> 원래 짤은 다 조작이야.
야옹.
어, 씨.
<laughs>
어디?
내가 이렇게 착하게 말하는 건 고양이뿐이야.
냐옹.
어,
어,
<laughs>
와,
아유.
저기에다 이제 반모 내가 대신 말해줄게. 이 씨발.
다시, 왼쪽에서 소리 나왔는데?
잠깐만.
에코다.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뭐야, 이걸 취소 못 시켰어.
이 니욕에 쩔더라 이 새끼야.
그쪽이에요? 오, 씨, 뭐야, 이게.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뒤집어 뻔해. 그치. 오,
어우, shit. 오, nice. 들어 넣어버리기. 어우, 오. <laughs> 고식스다.
식스. 링게.
<laughs>
아니 핑 98 왜 이래 이거.
아까 제가 그랬는데.
너의 영원한 단짝이 없어서 그래.
내 단짝이 누군데?
나.
족같. 아니.
<laughs>
<laughs> 나는 그때 복지관에서 일할 때 그거였는데 시다바리 거의.
하필 내가 그냥 맛있게 타먹겠다고 그 짓거리 하고 있었는데 그거 보고
아, 맛있겠다.
회계 선생이 갑자기 "어 승원 씨 나도 한 잔만 타줘." 이 지랄하길래 "아 가능 가능."
<laughs>
이러면서 타줬더니 "어 저도 한 잔, 저도 한 잔." 씨발년들아. <laughs>
이 새끼야.
<laughs>
출근하면 아침에 그거 아이스빅스 커피 10잔 만들어 놓는 게 내 일이었음.
<laughs>
저런. 그래서 일부러 못하는 척 해야 돼. 어디 가서.
저 원래 중간만 가라 그러잖아요.
맞아요.
아니 저건 개같이 타야지. <laughs>
근데 그렇게 한번 인정받아가지고 나한테 개꼽 주던 그 동석이라는 내 직속 상관이 있는데 그 사람 잔에다가 침 뱉은 적 있음.
안 했나요?
잔에다가 침 뱉은 적 있음.
<laughs>
아밀라제, 이야. 술 맛있겠네.
어쩐지 맛있던데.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끓였냐. 수비, 수비, 수비.
이게 뭐야? 가신 건가 우리? 아!
방금 거대 고양이가 왔다 갔는데요.
이게 뭘까?
슈르요.
아, 맛있겠지. 아, 알았어, 줄게.
고양이계의 마약.
아, 고양이 소리.
그래?
세상이 허락한 고양이 마약.
세상 갈 뻔했는데, 방금?
어!
매워, 매워.
야! 아!
연쇄충혈, 연쇄충혈. 여기 없어.
<laughs>
연쇄충혈, 연쇄. <laughs> 여기도 없어.
자, 병 걸리겠네.
정신병인 것 같은데?
아 맞아. 갈비찜 시켜 먹었었지?
갈비찜을 밥 위에
갈비찜 밥 위에 얹어주세요.
밥 위에 얹어주세요.
얹어주세요.
<laughs>
<laughs>
여기 스폰킬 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밥.
아하, 하하, 아.
어디에요? 계단? 아!
이거 니 머리 쏠까봐 뭘 할 수가 없네.
설치할 거면,
약간, 어이구. 어이구야. 그냥. 이럽시다, 우리. 한번에 질러요. 저 로테.
위에서 소리 아직도 들려.
로테, 로테, 로테. 로테, 로테, 오른.
아! 야, 씨! <laughs> 약간, 아, 봤지?
<laughs>
약간 보고 인지부조한 거. <laughs>